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지금 첫눈이 왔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바쁜 농사일들 끝내느냐고 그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가장 기다리던 저의 일상 영상, 지금 대충 머리만 감고 왔는데 <clears throat> 오늘의 영상 주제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농부 유튜버는 과연 어떠한 영상 촬영 장비를 사용할까인데요. 일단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는 캐논의 G7X 마크 2라는 카메라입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제가 사용하는 지금 카메라입니다. 이렇게 제 화면을 직접 볼 수 있어서 되게 편안합니다. 근데 진짜 이 카메라가 진짜 요만하게 손바닥만 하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작은 카메라를 쓰냐면, 제가 원래는 캐논 그 DSLR 70D 좀 큼지막한 DSLR을 썼어요. 그런데 제가 주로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데 혼자서 그 큰 DSLR을 가지고 또 삼각대를 챙기고 막 무겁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힘이 쭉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건 너무 힘들다 싶어서 그거를 바로 처분하고 지금 이 캐논 G7X 마크 2를 영입했습니다. 이 카메라를 사고 나서 막 셀카봉처럼 혼자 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그런 거 굉장히 좋았어요. 근데 요즘 따라 또 카메라를 바꾸고 싶은 욕구가 또 생기고 있습니다. 제가 원하는 퀄리티의 영상, 그리고 제가 원하는 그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카메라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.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카메라를 바꿀지 말지 또 고민해봐야겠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제가 쓰는 카메라는 캐논의 G7X 마크 2, 편리함을 위해서 현재 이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입니다. 컴퓨터는 요 아이맥입니다. 아이맥 5K 27인치 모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쓰는 편집 프로그램은 요 파이널컷 프로입니다.
지금은 제가 이렇게 애플의 아이맥5k 27인치 중급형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아이맥을 이렇게 산 이유는 방금 제가 보여드린 파이널컷프로 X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아이맥을 구매했습니다. 사실 시골에는 이런 동영상 편집을 가르쳐주는 학원 같은 게 없잖아요. 근데 제가 막 알아보다 보니까 이 파이널 컷 프로가 독학으로도 그나마 좀 쉽게 배울 수가 있고, 그리고 조금만 배워도 좀 퀄리티가 괜찮은 영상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 초에 좀 거금을 들여서 이 컴퓨터를 사긴 했는데 후회는 없습니다. 윈도우보다 인터페이스가 조금 더 편리하고, 물론 지금은 적응이 됐으니까 편리한 거지만요. 이 프로그램도 지금 조금씩 익숙해져서 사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현재 이렇게 조그마한 카메라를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. 막 처음부터 너무 고급스러운 장비들을 구매하려 하지 마시고 처음에 간단한 편집 프로그램 그리고 간단한 자그마한 카메라 이렇게만 준비를 하셔서 한번 찍어보고 편집을 다 해본 뒤 사람들의 반응을 봐서 그게 만약에 조금씩 조금씩 인기가 있다면, 괜찮다면 그때 가서 조금씩 장비를 천천히 영입하는 게 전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처음부터 돈이 많아서 막 이렇게 비싼 장비를 다 놓고 이렇게 하면은 물론 좋지만, 그러시는 분들은 극소수이기에 저희 같은 서민들은 처음에 이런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시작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촬영하고 영상을 편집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, 이런 장비들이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모델이더라고요. 모델. 하지만 저는 많이 부족해서 조금 재미가 없는데 <laughs> 진짜 재밌으신 분들은 이런 장비 탓 전혀 안 하시고 그냥 자기 자신만으로 정말 큰 인기를 끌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정말 존경합니다. 정말. 무튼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. 지금 완전 이제 겨울이 와서 여러분들께 어떤 컨텐츠를 보여드려야 할지 지금 감이 안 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카메라를 바꾸게 된다면 그 카메라로 조금 예쁘고 그리고 ASMR, 제가 하는 ASMR이 아니고 약간 자연 ASMR 그런 컨텐츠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약간 좀 고퀄리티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찍어볼 계획도 있습니다. 우리 농촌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아름다운 부분들이 있잖아요. 자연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한번 찍어볼 계획인데, 또 좋은 팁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한 번씩 코멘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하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